형 잘하는 거 같아.
알아서 써야 됐어.
이거 있었는데.
오케이, 이거.
어, 재용아.
이상한 거 많이 하고.
그만 빼자.
이상한 거 많이 하고.
자, 81번.
나오네. 한 번 더 나온다.
아,
무기차식 인수분해네.
X를 잘 활용하고 있어요.
상식이에요 이거는.
어, 저딴 거잖아 이거.
사실
해놓고
저딴 거잖아 이거.
풀 생각을 하면 안 된다니까.
이거 막 해석을 해야 돼, 해석.
X랑 바꿔요. X는 B 맞아요. X는 바꾸면 나오지 않아?
자, 이거 보자, 이거 보자. 자, 81번.
초마찬이야.
바꾸세요?
뭐야, 지금 저거 해야 돼.
동아야, 이거 해야 돼.
81번 보자, 81번.
접어, 접어.
바꾸세요?
가보세요.
접어, 접어.
바꾸세요?
이따가 하고, 이따가 하고.
이따가, 이따가.
자, 무기차식 인수분해. 자, 치환했을 때 인수분해 안 되지, 그지? 그래서 4차항이나 상수항을 포함하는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서 제곱 빼기 제곱의 형태로 유도한다. 자, 4는 2의 제곱이니까 이 4차항이랑 상수항을 포함하는 완전 제곱식은 자, x제곱 플러스 2의 제곱이랑 x제곱 빼기 2의 제곱으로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지. 자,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주는 과정에서 4x제곱만큼 더해줬으니까 4x제곱만큼 빼주면 마이너스 x제곱 되고, 자, 얘는 4x제곱만큼 뺐으니까 4x제곱만큼 더해주면 더하기 7x제곱 되지. 자, 그래서 둘 중에 인수분해 되는 거는 첫 번째 케이스네. 자, 인수분해 해주면 x제곱 플러스 2 플러스 x, x제곱 플러스 2 빼기 x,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네. 그지? 그래서 내림차순해서 정리해주면 된다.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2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2 이렇게.
이제 화장실 갔어요.
맞아. 다들 이제 무기차식 괜찮지?
좋아요, 그러고 있어요.
좋아, 좋아, 좋아. 83번 풀자.
진심이야.
내가 그래도 어려운 거 주니까 즐겁게 푸네. 보기 좋네.
즐거? 즐겁죠.
다 풀어야 돼. 내가 나눠준 거 프린트는. 모르면 질문하고. 자, 이거 치환해주면 인수분해가 안 되지. 자, 4차항과 상수항을 포함하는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서 인수분해한다. 자, 16은 4의 제곱이니까 요 x의 4제곱 플러스 16을 포함한 완전 제곱식은 두 가지. X제곱 플러스 4의 제곱이랑 x제곱 빼기 4의 제곱. 자, 이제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주는 과정에서 8x제곱만큼 더해줬으니까 8x제곱만큼 빼주면 마이너스 4x제곱이고, 얘는 8x제곱 뺐으니까 8x제곱만큼 더해주면 더하기 12x제곱이지. 자, 얘가 제곱수지. 얘가 인수분해 가능하네. 아마 4x의 제곱은 2x의 제곱이니까 아마 제곱 빼기 제곱으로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인수분해 해주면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4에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지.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답이 8이다. 그래도 첫 번째 할 때보다 잘 풀리지, 그치? 보기 차식도. 자, 넘어간다. 8이 아니네. 다 양수니까 12네, 그치? 12다. 넘어가자. 자, 86번.
자, 요 다항식을 인수분해하라고 했네. 자, 문자 개수가 좀 여러 개 나왔지, 그치? 자, 문자 개수가 여러 개가 나오면 차수가 낮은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하라고 했지. 자, 각각의 문자의 차수를 고려해주면 x 2차고 y 2차지. 차수가 낮은 문자가 없지. 차수가 다 동일하지. 자, 이때는 어떻게 하라고 했어? 그냥 임의로 한 문자를 선택해서 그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에서 정리해서 인수분해하라고 했지. 자, x에 대해서 내림차순에서 정리해주면, 자, x제곱에 마이너스 y 더하기 1 y 마이너스 1 x에 자, 마이너스 2y제곱 플러스 7y 빼기 6이지. 자, 요 x에 대한 상수항 마이너스 2y제곱 플러스 7y 빼기 6을 마이너스 1로 묶어주면 마이너스에 2y제곱 마이너스 7y 플러스 6이지. 자, 인수분해 해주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이해되니? 자, 그러면
근데
자, 이제 뭘 생각해주면 되는 거야? 곱해서 마이너스 2y 빼기 1에 y 빼기 3이 되고 더해서 마이너스 y 플러스 1이 되는 두 개의 순서쌍 생각해야지. 그지? 자, 상수항이 플러스 1 돼야 되지. 그럼 어떻게 된다? 어떻게 하면 플러스 1 될까? 플러스 1로 만들어주려면 어떻게 하면 되니? 아, 이거 뭔가 잘못 쓴 것 같은데?
인수분해 인수분해.
인수분해가 틀렸는데? 2랑 3이네, 그지?
네.
2랑 3. 오케이. 자, 그러면 플러스 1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야겠다, 그지? 마이너스 2y 빼기 3이랑 y 빼기 2로 가야지. 자, 얘는 마이너스 2y 플러스 3이지. 자, 두 개 더해주면 마이너스 y 플러스 1 되지. 그지? 따라서 곱해서 마이너스 2y 빼기 3에 y 빼기 2 더해서 마이너스 y 플러스 1이 되는 두 수는 마이너스 2y 빼기 3이랑 y 빼기 2니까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지. X 마이너스 2y 빼기 3에 x 플러스 y 빼기 2.
자, 그러면 x-2y 더하기 3에 x 더하기 y 빼기 2. 자, 그러면 a가 마이너스 2고 b가 1이고 c가 마이너스 2다. 되지? 그치? 문자가 여러 개 등장하면 일단 각각의 문자의 차수를 고려해서 차수가 낮은 문자의 식으로 내림차순에서 정리를 해주는데, 이렇게 차수가 다 동일하면 임의로 한 문자를 선택해서 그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에서 정리한 다음에 인수분해를 해주면 된다. 얘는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인수분해가 되지. 그치? 자, 그럼 다들 몇 번이 이게? 87번. 87번 보시게. 다 정리됐어요. 87번 한번 풀어볼게요. 얘는 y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한 다음에 인수분해라고 했네. 자, y의 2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인 게 좀 불편하면 마이너스 1로 묶고 하는 게 좋다. 이럴 때.
자, 한번 해볼까? 자, 얘 마이너스 1로 묶어주면 마이너스에 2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1이고 내가 인수분해 해주면 이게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지. 자, 그러면 3y제곱 플러스 5x 빼기 4y 마이너스 2x 빼기 1에 x 플러스 1 인수분해 해주면 되지. 3y에 y. 자, 여기에 들어갈 두 수를 곱했을 때 얘가 나와야 되고, 이렇게 분배시켜서 y의 계수가 5x 빼기 4가 돼야지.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된다? 플러스에 2x 마이너스 1이 들어가야 되고, 여기에는 마이너스에 x 플러스 1이 들어가야겠지. 그래야만 x의 계수가 5로 맞춰지지. 6 빼기 1로. 되니? 여기 앞에다가 마이너스 1 붙여주면 답이 돼. 이해되니? 다시 여기까지 정리한 건 이해되지? 자, 지금 3y제곱이니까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겠지. 그지? 자, 여기에 들어갈 두 개의 수를, 두 개의 식을 곱했을 때 얘가 나와야 되지. 마이너스 2x 빼기 1에 x 플러스 1. 동그라미랑 별을 곱해서 얘가 나와야 되지. 자, 그리고 자, 분배 법칙에 의해서 분배시켰을 때 y의 1차항의 계수가 5x 빼기 4가 돼야 되지. Y의 1차항의 계수가 5x 빼기 4가 돼야 되지. X의 계수가 몇으로 나와야 돼? 5로 나와야 되지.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에 누굴 넣어준다? 2x 마이너스 1을 넣어주고 여기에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을 넣어준다. 그렇게 돼야지만 곱했을 때 2x 빼기 1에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되면서 동시에 분배시켰을 때 y의 1차항 계수에 x 계수가 5가 되지. 3 곱하기 2 빼기 1이 되지. 그지? 자, 이게 다 이거 다 괜찮니? 그지?
자, 마지막 문제 요거하고 끝내겠다. 자, 마지막 요거하고 끝내겠다. 5분 안 걸린다. 자, 인수정리. 인수정리가 뭐다? 기억나니? 저번 시간에 한 건데. 자, F A가 0이래. 다항식 fx에 대해서 FA가 0이래. 자, 그 말은 나머지 정리에 따라서 fx를 x-a로 나눈 나머지가 0이라는 거지. Fx를 x 빼기 a로 나눈 나머지가 0이라는 거고, fx가 x 빼기 a로 나눠 떨어진다는 말이지. 그 말은 fx가 x 빼기 a를 인수로 갖는다는 말이지. 이게 인수정리지, 그지? A를 대입해서 0이 나왔다. 아, 그 말은 누구를 인수로 갖는다? X 빼기 a를 인수로 갖는다. A를 대입하여 0이 나오면 x-a를 인수로 갖는다. 이거지, 그지? 이게 인수정리지. 자, 문자 개수가 적은데 차수가 높은 다항식. 일반적으로 어떻게 인수분해한다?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인수분해한다. 자, 예를 들어서 자, 요거 1번 문제 보면은 자, x자리에 몇 대입해주면 0 나올까? 몇 대입해주면 0 나오니?
1, 2, 2,
1은 아니고 2 대입해주면 2 대입해주면 0 나올 것 같은데, 그지? 자, x자리에 2를 대입했을 때 0이 나오지. 그 말은 인수정리에 따라서 그 3차식이 누구를 인수로 갖는다는 거야?
1,
x-2를 인수로 갖는다는 거지. 이해되니? 그럼 x 빼기 2로 직접 나눠서 인수분해를 해줄 수가 있겠네. 자, 그럼 x 빼기 2로 직접 나눠서 인수분해 할 건데 1차식으로 나눌 거니까 조립제법 쓰면 좋겠지. 자, 그럼 x-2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 되네. 그치? 자, 그 다음에 2번은 자, 얘는 x자리에 몇 대입하면 0 되니? 몇 대입하면 0이니 이거? 좀 풀어볼래? 2번, 3번, 4번? 2번, 3번, 4번 빠르게 풀어볼까? 풀고 나서 정리하면 해주고 끝낼게. 자, 2, 3, 4번 빠르게 풀자. 대입해서 0이 되는 x값을 찾고 그 x값을 찾으면 주어진 다항식이 누구를 인수로 갖는지 결정할 수 있겠지. 그래서 그 인수로 직접 나눠서 인수분해를 해준다.
다 풀었니? 자, 끝내겠다. 자, 2번. 자, x자리에 2분의 1 대입해볼래? 2분의 1. 자, x자리에 2분의 1 대입해주면, 자, 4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빼기 2분이니까 0 되지. 따라서 x-2분의 1을 인수로 갖지. 그래서 x 빼기 2분의 1로 직접 나눠서 인수분해한다.
자, 그러면 x-2분의 1에 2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2 이렇게 인수분해 냈지. 자, 여기 있는 2를 얘한테 곱해줄게. 그러면 2x-1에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지. 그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자, 얘는 x자리 몇 대입하면 되니?
마이너스 아니 2 대입하면
자, 그러면 x자리에 2를 대입해서 0이 되면 얘는 인수정리에 따라서 x 빼기 2를 인수로 가는 거지. 자, 그러면 x 빼기 2로 나눠서 인수분해한다. 자, 그러면 x-2에 2x제곱 마이너스 5x 빼기 3이지. 자, 얘는 2x에 x에 마이너스 3에 플러스 1로 인수분해 한 번만 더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4번. 자, 얘는 x자리에 몇 대입하면 돼? 1 대입하면 0이지, 그지? 그러면 요 4차식은 x-1을 인수로 가지니까 x-1로 나눠서 인수분해한다. 자, 또 뭘로 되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자, 그러면 x-1에 x 플러스 1에 2x제곱 더하기 3x 빼기, 한 번 더 되지. 2x에 x에 플러스 2 마이너스 1로. 여기 답이네. 그지? 이렇게 문자 개수는 적고 차수가 높은 다항식 인수정리를 통해서 인수분해한다. 대입해서 0이 되는 x값을 찾아서 그 다항식이 가지고 있는 인수를 파악한 뒤 직접 나눠서 인수분해한다. 끝.
마이너스.
아주 싸우고.